뽑기 상품 준비해야 돼서 오늘 카드깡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요거 일단 요거 까서 2등 상품이라도 나와야지 4월 TTD 때 상품을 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초심자의 행운 있잖아요. 그게 다 끝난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여기서 좋은 게 나와야 상품을 거는데. 무한포영 나왔다. 무한포영은 좋은 거. 이거 안 좋은 거. 좋은 거. 괜찮은 거. 안 좋은 거. 괜찮은 거. 안 좋은 거. 괜찮은 거. 걸 상품이 없어서 TTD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무한포영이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점점 마음이 무거워지네. 괜찮은 거, 안 좋은 거, 보통. 어떡해. 이제 두 팩 세 팩 남았어요. 초용암 요즘에 좋다면서요. 무한포영. 무한포영 이렇게 나왔어요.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게 레어도가 뭐였죠? 아무튼 요거 괜찮은 거 아닌가?
지역 예선대 이거
중식의지 좋은 거.
이거 아니야? 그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 하는 거.
오, 괜찮은 거. 오, 요거 무슨 레어도야? 마지막 팩. 우라라. 안 좋은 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무한포영이 3장 나왔어요. 욕망과 졸부, 항아리, 중식의지, 하루우라라. 그냥 보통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우리 꼴등 상품들은 다 그래도 채울 수 있겠다. 앵커님!
뭐야?
이거 무슨 레어도였죠?
이거 푸식이요.
푸식, 이거 무한포영 푸식이면 괜찮은 거예요?
되게 좋은 거죠.
아, 그래요?
이거 비싼 거니까 지금 얼마인지 찾아드려요?
네. 네.
그죠? 25씩 달리는 그거랑 똑같은 버전이에요.
네. 오!
근데 이번에 쿼식 나오면서 푸식 가치가 조금 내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수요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손 나오고 있어요. 저 아까 2020 잘 뜯고 나서 이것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이거 좋은 거 나왔으니까 이것도 해봐야겠어요.
어? 이거 그거죠? 이거 나중에 봐야 되는 거죠? 이거 나중에 볼게요. 저 이렇게 나중에 보는 거 고객님들께 배웠습니다. 어? 이것도 나중에 봐야 되는 거죠? 이것도 나중에 보겠습니다. 요거랑 이거랑 이거랑 얘 나왔다. 얼티인가 이게? 얼티? 메르피 너무 귀여운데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요번 팩은 모르는 애들 나오면은 꽝인 거라면서요. 저 지금 다 모르는 애들입니다. 제가 지금 메르피 지겨워요. 허니버터님이 좋아하겠습니다. 제가 그 TTD 준비해야 돼서 상품을 걸어야 해서 진짜 좋은 걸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자꾸 이런 게 나오면은 좀 곤란해요. 근데 피닉스가 얘는 계속 튀어나온 애잖아요. 그때 마디에서 만났는데 얘 괜찮나? 모르겠다. 어? 마스카레나 또 나왔다. 마스카레나가 두 개 나왔고 정크 싱크론. 요런 것만 푸시크 아니면 좋겠다. 유벨. 얘 괜찮죠? 유벨 괜찮죠? 멋있는 쓰레기들만 나오니까. 이게 뭐지? 이게 푸시크로 나왔는데? 아로마 세라피 로즈마리. 아로마 세라피 로즈마리. 뭔지 모르겠어요. 망했나? 얘는 피닉스 가이. 귀엽다. 얘는? 망했나요? 이게 뭐야? 레볼루션 싱크론. 몰라요. 저 큰일 났나봐요. 저 요번에는 대리깡을 합니다. 요거 대리깡 합니다. 해볼게요. 벌써부터 안 좋네요. 이거 스대표 거거든요. 안 나오면 또 괜히 절 구박할 게 뻔해요.
좋은 게 나와야 하는데. 그거 아니네. 이게 뭐야? 라이트로드 아처페리스? 요번엔 용이 많이 나오네요. 스대표는 용덱을 해야 되나 봐요. 안녕하세요. 네. 스대표는 우와, 멋있어. 스대표 또 매장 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지뢰 제거를 해주셨나 봐요. 저희 매장에서 이 카드 사시길 추천드릴게요. 스대표가 열심히 지뢰 제거를 해줘서 아마 좋은 거 나올 확률이 높을 거예요. 아, 이거 봐요. 살아생전 처음 보는 것들만 이렇게 골라 나오는 거 봐요. 이거 스대표가 상자 골라서 저한테 준 거거든요. 봐요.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제가 그래도 유딱 인생이 0.3년 차잖아요. 유벨 처음 아는 거 지금까지 아는 거 유벨 하나 나왔어요. 불매걸이. 지금 스대표가 불매걸 이거 뽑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레어도로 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저 인간이 만족을 못 해요. 사로스 나왔어요. 사로스 나왔다. 얘, 뭐야? 유토피아 드래그너? 이거 나왔는데? 좋은 건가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사로스 나왔으니까 됐어. 꽝은 아니야, 이 팩. 요거는 아주 귀엽게도 메르피 화식을 뽑으셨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스대표님. 메르피 덱을 맞추셔야겠어요. 저희 매장에서 사시는 거 정말 추천드릴게요.